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다시성경으로 오늘 욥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36장부터 마지막 장까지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욥기의 결론에 해당되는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욥기 36장과 37장은 엘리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엘리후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마지막에 등장하는데요. 굉장히 젊은 사람이었고요. 세 명의 친구와는 조금 다른 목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그는 두 가지 이야기를 사실은 이 네 번째 하는 얘기에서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시는가, 거기에 대한 이야기. 또 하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시는가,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엘리후가 말하는 네 번째 이야기인데요. 그 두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생각을 정리합니다. 그는 조금 더 자세히 말하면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또 하나님의 정의란 신성의 영역에 속한 것이다, 이런 이야기. 그 다음에 경건하면 무슨 이익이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의 만드신 창조의 질서와 우주와 그의 장엄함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이야기를 전개시키고 있습니다. 어쩌면 엘리후의 이런 이야기들은 그 다음에 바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말씀, 그것과 대단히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욥기 38장부터 42장 6절까지 등장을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첫 번째 말씀과 두 번째 말씀이 이루어지는데요. 하나님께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다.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설정입니다. 하나님은 폭풍우 가운데서 말씀하시면서 두려움과 경외심, 이것을 마음속에 갖기를 원하십니다. 욥에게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라고 그를 꾸짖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안다, 난 하나님이 누군 줄 알아, 이렇게 말했던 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넌 내가 누군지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하죠. 또 성경을 읽으면 그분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 이런 것도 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신앙을 오래 가졌으면 난 역시 하나님을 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넌 날 몰라, 그렇게 말씀하신 내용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는 선하다. 악은 자리가 있다. 그런데 악은 마치 바운더리가 정해져 있는 것처럼 어떤 영역 안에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므로 너는 하나님을 불의하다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그걸 심판할 수 있는 자리에 있지 않다. 라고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자, 욥기 이제 42장에 들어서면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고백을 하죠. 우리가 잘 아는 42장 4절의 고백은 이겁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자, 욥의 회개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욥은 대답합니다. 첫째로는 이런 대답이었죠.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고 못 이루실 일이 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둘째로는 하나님, 내가 너무 무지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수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난 무지했습니다. 하나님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와 길이를 난 도무지 측량할 수 없다는 사실을 내가 너무 몰랐습니다. 하나님, 난 깨닫지도 못하면서 내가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새롭게 하나님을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셋째로는 그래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했던 것, 하나님 그걸 내가 회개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욥이 회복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회개의 자리를 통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발견하고 그걸 고백하는 순간 드디어 가능성이라는 것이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는 분명히 의인이었고 그는 특별히 잘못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가 고난을 계속 통과하면서 고통 속에서 왜 나는 죄도 없는데 하나님이 이런 고난을 주실까? 이런 질문을 계속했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 사이에서 정의롭지 못한 하나님, 공정하지 못한 하나님, 이렇게 계속 하나님을 비난하는 자리에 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결국 회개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정말 잘 몰랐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욥의 신앙은 이전보다 깊어졌습니다. 과거의 친구들과의 심판과 고난에 대한 신앙의 이야기를 넘어서 의인의 고난, 때로는 그게 이해되지 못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 생각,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 크신 하나님을 발견해 가기 시작했다. 이것이 욥이 갖는 굉장한 변화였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고난이 찾아오고 고통이 찾아옵니다. 때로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통과 고난이 찾아오는 겁니까? 이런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침묵하시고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느린 응답을 주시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질문하죠. 왜 납니까? 이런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저도 거기에 대해서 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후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욥에게 사실 부르시는 호칭 하나가 있습니다. 42장 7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러니까 세 명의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욥을 어떻게 말하면 내 종 욥, 내 종이라는 말을 자그마치 세 번이나 짧은 구절 안에 반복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욥의 친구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말이 옳지 않았다. 너희의 조언도 옳지 않았다. 너희가 설명하는 교리적인 것도 옳지 않았고, 너희가 말한 경험적인 것도 옳지 않았다. 너희가 가지고 있던 지식적인 것도 옳지 않았다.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의 말같이 옳지도 않았다. 그러면 우리가 과연 옳다고 생각하는 것? 성경을 읽으면 교리라고 하는 것, 우리의 경험이라고 하는 것, 우리의 지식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게 옳다라고 판단했던 그것이 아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해 중보 기도를 할 수 있는 자리에 세워주십니다. 그러니까 욥이라는 사람이 그 친구들을 위해 오히려 기도하는 중보자의 위치에 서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욥은 그래서 의로운 사람이었어. 이걸 보여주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후에 욥의 삶을 회복시키십니다. 이전보다 갑절로 회복시키십니다. 자녀들, 재산들, 이 모든 것들을 다 이전보다 더 낫게 회복시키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이후에 욥은 400년을 살았다. 이렇게 이야기가 정리됩니다. 욥의 이야기는 우리의 인생에 커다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살면 우리가 복을 받는가에 대한 이 단순한 교리적 이야기로부터 그렇지 않다. 삶은 우리가 의롭게 살더라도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 이런 삶의 신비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과 그 하나님 앞에 경외심을 가져야 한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단히 중요한 성경입니다. 욥을 읽으면 참 복잡합니다. 잘 이해도 안 되고요. 때로는 모두 시로 되어 있어서 이 대서사시가 잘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끝까지 잘 따라가 읽어보면 결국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이 주권을 인정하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라. 그가 창조하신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라.
때로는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이끄심을 너는 인정하라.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이 욥기가 보여주는 대단히 중요한 주제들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교리적인 신앙, 경험적 신앙, 지식을 추구하는 신앙, 여기로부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신앙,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우리의 삶을 과감하게 내어 맡길 수 있는 신앙, 그 신앙으로 한 단계 성숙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